안녕하세요. 중고바이크 전문 매장 모터갤러리의 기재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는 혼다 모터사이클 골드윙 투어 DCT 에어백입니다. 자, 연식은 이천이십사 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이천백사십오 킬로미터인데요. 보시다시피 일단 컬러는 블랙입니다. 자, 이 바이크는 각종 편의사양과 첨단 안전 시스템으로 중무장한 골드윙인데요. 그 골드윙 중에서도 가장 높은 등급의 투어 DCT 에어백 모델입니다. 어, 모델명에서도 알려주듯이 운전자의 안전을 위한 에어백이 탑재되어 있는 모델인데요. 전자식 쇼크업쇼버 장착으로 손쉬운 차고 조절은 물론 워킹 모드로 저속 전후진이 가능한 최고의 바이크예요. 자, 그렇다면 이 바이크의 배기음과 자세한 모습을 살펴볼까요? 자, 마지막으로 이 바이크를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천이십사 년식이고요. 인천에 있는 혼다 매장에서 출고한 차량이고 일 인 신조, 무사고 무꿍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이천백사십오 킬로미터, 옵션은 솔로 등받이, 투채널 블랙박스, 핸드폰 거치대, 물컵 등 기본 옵션은 모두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가격. 가격은 바로 얼마냐? 삼천팔백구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하나의 메리트가 또 있는데요. 그 메리트는 바로 커플 헬멧 그리고 커플 우비까지 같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신차급 차량을 고민하시고 계시는 분이라면 이 바이크가 굉장히 제격일 것 같은데요. 취등록세를 절감할 수 있고 곧바로 봄라이딩을 대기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 절호의 기회니까요. 얼른 서두르세요. 현재 이 바이크는 모터갤러리 전시장에 전시되어 있는데요. 직접 오셔서 앉아도 보시고 소리도 들어보시고 컬러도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시면 또 동영상으로 보는 거랑은 느낌이 또 좀 다릅니다. 직접 와보시면 확실히 더 자세하게 보실 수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주소로 문의해 주시면 되시고, 앞으로도 더 좋은 바이크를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좋아요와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